안녕하세요. 천재개미입니다. 차이나 전기차가 드디어 반등에 성공을 했습니다. 지금 매수를 해도 되는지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서 이렇게 바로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차이나 전기차가 오늘 약 일 점 육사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만 오백 원을 기록을 하게 되었고, 최근에 계속 하락을 하다가 오랜만에 이 일 연속 양봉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제가 앞선 영상들에서도 항상 이야기를 드렸지만 저는 이 차이나 전기차를 굉장히 좋은 관점에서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전기차 시장이 앞으로의 시장 점유율에서 높아질 것이다. 전기차가 많은 비중을 차지할 것이다. 이러한 관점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동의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이런 전기차 시장이 되었을 때 최근에는 계속해서 가격 경쟁 시장으로 가고 있는 것을 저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테슬라의 경우에도 가격 인하를 하면서 이 가격 경쟁에 뛰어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앞으로 이 중국의 엘에프피 배터리 가격 경쟁 시장으로 갔을 때는 중국의 가성비 있는 이 배터리 가격 경쟁에서 메리트가 있는 이 중국 전기차 분명히 장기적인 관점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도 계속해서 좋은 호재들도 나오고 있는 반면에 이 주가가 계속해서 하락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차이나 전기차 부정적으로 봐주시고 뭐 악플을 다시고 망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는 와중에도 뭐 비야디가 테슬라보다 판매량이 높았던 점, 또 씨에이티엘 배터리 점유율이 높아지는 점, 이러한 부분들을 보았을 때 이런 호재들 속에서 차이나 전기차의 주가가 계속 빠지면서 많은 분들이 안 좋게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하지만 저는 결국에 이 매수 시점 파악은 기본적 분석이 아닌 기술적 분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호재가 나오고 있지만 주가는 계속 하락을 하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시점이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언제 매수를 해서 언제 모아가고 평단이 어느 가격대이고 이것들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앞선 영상에서 언제 반등을 할까? 그건 지금 알 수 없다. 이 하락 추세선, 단기적인 하락 추세선을 마감해야 된다 라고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드렸는데, 오늘 바로 이 하락 추세선을 마감을 했습니다. 앞으로 음봉 한두 개가 정도 더 나올 수 있지만 단기적으로 반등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충분히 단기적인 매수 시점으로 잡을 수 있고, 알에스아이 지수도 삼십을 뚫지 않고 거기서 다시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봉이 또 십일선에 붙으면서 단기적으로는 상방의 가능성이 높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봉으로 보았을 때도 다행히 오늘 금요일날 이 주봉을 밑꼬리를 달면서 끌어올렸는데 지금 약 삼 개월간 계속해서 만 오백 원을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차이나 전기차 아무리 좋다 좋다 해도 결국에 주가가 오르지 못하니까 많은 분들이 지쳐서 팔고 뭐 이러한 것들을 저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항상 에코프로, 뭐 테슬라, 뭐 최근에 삼성전자 오르고 난 뒤에 아 그때 매수할 걸 후회해봤자 소용없습니다. 남들이 사지 않을 때 바닥권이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적절한 비중을 모아가든 또는 이러한 단기적인 타점 때 매수를 해서 수익을 내든 여러분들은 남들과 다르게 투자해야 된다라는 것을 꼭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하루 전 영상, 전 영상에서 비중 조절을 꼭 생각해야 된다 라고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드렸는데 어 네가 손절해라며 비중 조절해라며, 자 당연히 방금 전 아까 말씀드렸던 지지선을 빠졌기 때문에 저는 당연히 손절이나 비중 조절로 대응을 하고 다시 상승을 했을 때 다시 매수하는 것을 추천을 드린다 라고 분명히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여기서 다행히 반등에 성공을 했지만 다시 한 번 더 하락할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뭐 비중 조절을 했다가 다시 매수하는 이러한 방법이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차이나전기차 저는 오늘 정확하게 정해드리려고 합니다. 앞으로 저와 같은 관점으로 차이나전기차 결국에 장기적으로는 상승할 것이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매수했을 때 메리트가 있는 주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앞서서도 나스닥의 폭락이나 뭐 대폭락 또는 중국의 경제 이슈 이런 여러 가지 악재들 때문에 리스크 관리는 꼭 필요하지만 현재 기준으로 보았을 때 지금이 저가, 그러니까 저평가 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최근에 약 이 년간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는 차이나 전기차이기 때문에 만약에 정말 장기적인 관점으로 홀딩에 자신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모아갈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는 단기적인 하락 추세선도 마감을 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도 충분히 매수 시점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장기 보유할 자신이 없으면 사지 마세요. 제가 이거는 정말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결국에 매수하고 뭐 한 달, 두 달 있다가 조금 떨어지니까 아, 차이나전기차 힘들다, 뭐 홀딩해도 되나, 매야 매수해야 되나, 손절해야 되나 이런 생각하실 거면 장기 투자로 매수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앞으로 뭐 몇 년, 십 년 뒤, 이십 년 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앞으로 이천삼십 년, 이천사십 년이 되었을 때 뭐 전기차, 내연기관차를 폐지한다, 뭐 생산을 폐지한다, 뭐 비중을 줄인다 이런 것들이 법대로 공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이야기들을 드리는 것입니다. 앞으로 몇 년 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당연한 이유입니다. 기술적 분석은 항상 차트가 나왔을 때 그 이후에 어떤 매수 시점에 매수를 하는지, 그때 얼마 정도 오를 수 있는지, 지금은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것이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 분석으로 보았을 때 앞으로 몇 년 뒤 정확하게 딱 삼 년 뒤에 오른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장기적으로 보유에 자신이 있고 나는 무조건 홀딩할 거야 하시는 분들만 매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크게 나는 장기간 보유할 자신이 없고 단기적으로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면 당연히 기술적 분석을 공부하고 다른 더 좋은 주식들을 매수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이런 기술적 분석도 어렵고 나는 기본적 분석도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미 법으로 정해져 있고 차이나전기차 앞으로 글로벌 전기차 시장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고 그 와중에 중국은 내수 시장과 앞으로 가격 경쟁 시장으로 들어갔을 때 어느 정도 점유율이 거의 확정적으로 되어 보이니까 나는 이 주식을 매수를 해서 앞으로 몇 년간 홀딩을 해서 수익을 낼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만 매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차이나 전기차에 대해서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차이나전기차 이티에프는 전기차만 있는 것이 아니고 뭐 배터리, 전기, 중국 전기차와 관련된 모든 주식들을 모아놓은 이티에프이기 때문에 충분히 뭐 전기차가 망하더라고 하더라도 다른 배터리나 이러한 부분들이 상승한다면 충분히 상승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차이나 전기차가 정말로 계속 하락을 하면서 이제 많은 분들이 지쳐가고 있는데, 어, 여러분들이 한번 고민하면서 돌아보셔야 될 부분은 삼성전자 뭐 이러한 것들 아무도 모를 때 매수를 해야 됩니다. 차이나전기차 사람들이 싫어하고 바닥권 매수 시점이 제가 계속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아무리 좋은 회사여도 자, 최근에 뭐 에코프로 팔십만 원대 매수하면 당연히 지금 손실이지 않습니까? 결국에 시점이 중요하고 어느 시점부터 언제까지 홀딩을 할 수 있는지 이러한 것들 여러분들의 방법을 잘 고민을 해보시고 나는 이러한 방법이 더 맞는 것 같아, 그러한 것들을 잘 선택해서 투자하시면은 훨씬 더 멘탈적으로나 수익적으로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짧게 정리를 하면 오늘의 상승은 이 중국 증시의 영향이 매우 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 아직 손절하시지 못하셨거나 비중 조절하시지 못하셨던 분들은 이 중국 증시의 지지선도 꼭 체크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다행히 아직까지는 중국 증시가 빠지지 않고 반등에 성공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 반등이 매우 크고 확실하게 지지선을 다 마감하고 다시 상승을 이어가는 그러한 양봉은 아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여전히 조심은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차이나 전기차가 단기적인 하락 추세를 마감을 함으로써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한두 번 정도의 단기적인 반등이 더 나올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기적으로 추세 관점에서 매수 시점을 논한다면 앞으로 좀 더 상승이 안정되고, 그러니까 상승을 했다 하락을 했다를 한 두세 번 정도 반복하고 확실하게 안정화권이 확정이 되고 그 이후에 상승이 나올 때 그때 매수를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장기적인 투자로 정말로 모아갈 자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여기서 떨어지더라도 막 지금 오천 원을 간다 이렇게 확정 지을 수 없기 때문에 지금부터 모아가시는 분들은 모아가고, 또 단기적으로 스캘핑 관점에서 단기적으로 매수하실 분들은 단기적으로도 충분히 매수가 가능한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관점이 나는 어떠한 방법으로 투자를 하고 싶고 지금 어떠한 관점에서 투자를 하고 있는지 그러한 것들을 고민을 해보시고 여러분들의 관점에 맞게 잘 선택해서 매수 매도 판단하시면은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잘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의 수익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